촉촉한 봄비가 내린 오늘, 아이들과 함께 재밌는 시간을 보냈어요. 유치부는 유아부실에서 나비와 봄을 주제로 수업을 진행했어요. 오늘은 나비의 성장 과정에 대해 함께 배웠습니다. 아이들은 책과 영상을 통해 나비가 알에서 나비가 되기까지의 신비한 여정을 알아봤고 직접 그림을 붙이며 예쁜 나비책도 만들었어요. 물감놀이도 했는데요. 이 물감은 다음 시간에 만들 나비 활동을 위한 준비 재료랍니다. 초등부는 오늘도 개별 맞춤형 일 대일 수업으로 진행됐어요. 간판 읽기와 그림 카드를 통해 일상 용어를 배웠고 부족한 문법도 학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지난주에 이어 한국사 영상도 함께 시청하며 배움을 이어갔습니다. 공부 후엔 달콤한 간식 시간. 오늘의 간식은 폭신폭신한 카스테라였어요. 아이들 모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주 유치부는 식물의 성장 과정을 배우고 직접 화분 컵케이크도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초등부는 일 대일 수업과 함께 친구들과 어울려 즐기는 협동놀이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